안녕하세요. 신앙 언박싱입니다. 감정 언박싱 3부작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편 영적 처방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1부에서 우리는 인생의 전환기 속에서 겪는 아픔의 원인을 깊이 진단했고, 2부에서는 우리와 똑같이 아파했던 성경 속 인물들을 만나며 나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라는 하나님의 깊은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진단이 끝났고 위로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늘 마지막 3부에서는 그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함께 찾아가려 합니다. 우리의 지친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불안과 우울의 밤을 이겨낼 힘을 주는 하나님의 약국에 있는 5가지 놀라운 영적 처방전을 지금부터 하나씩 언박싱하겠습니다. 첫 번째 처방전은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기도의 종류입니다. 바로 탄식 기도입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 좋은 기도는 늘 긍정적이고 감사해야 한다고 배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조차 하나님 너무 아파요. 왜 저를 버려두시나요? 언제까지입니까? 라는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불신앙이라고 여기며 죄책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성경, 특히 시편의 3분의 1 이상이 바로 이 탄식시라는 것을 아십니까? 다윗과 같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결코 자신의 고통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아픔과 원망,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섭섭함까지도 가장 정직하고 격렬하게 쏟아냈습니다. 탄식 기도는 불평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해결책임을 믿기에 하나님 앞에서만 정직하게 내 마음을 쏟아내는 가장 깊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괜찮은 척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이가 아플 때 엄마 품에서 우는 것처럼 하나님 품에서 마음껏 우는 것이 바로 탄식 기도입니다. 실천 방법. 탄식 기도는 3단계 구조를 가집니다. 정직한 불평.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모든 것이 엉망이고 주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간절한 요청. 그러니 제발 저를 돌아보시고 이 고통에서 건져주십시오. 신뢰의 고백. 하지만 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선하시며 나를 구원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 3단계를 따라 당신의 아픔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쏟아내십시오. 두 번째 처방전은 약속의 말씀 붙들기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날씨와 같아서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뀝니다. 기분이 좋을 땐 믿음도 좋은 것 같다가 불안과 우울이 밀려오면 모든 것이 의심스럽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감정이라는 파도 위에 신앙의 집을 짓는다면 그 집은 계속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이 아닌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의무감으로 읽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마치 약사가 환자에게 맞는 약을 처방하듯 지금 나의 아픈 상황에 꼭 맞는 약속의 말씀을 찾아 그것을 붙들고 되새기는 것입니다. 실천 방법. 나만의 말씀 처방전 만들기.
불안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외로울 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미래가 막막할 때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시편 37편 5절. 이런 말씀들을 작은 카드에 적어 지갑이나 책상 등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고 힘들 때마다 약을 먹듯 그 말씀을 소리내어 읽고 선포하십시오. 세 번째 처방전은 우리의 회복 여정에 반드시 필요한 안전망입니다. 바로 진실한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홀로 신앙생활을 하도록 설계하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우리가 불안과 우울의 깊은 골짜기를 지날 때 함께 손잡고 걸어가며 서로의 짐을 져줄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교회 안에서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나의 아픔을 솔직하게 나누었을 때 섣부른 판단이나 정죄 혹은 가벼운 충고로 돌아오는 경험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의 친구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처음 7일 동안은 욥과 함께 침묵하며 울어주는 훌륭한 위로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입을 여는 순간 그들은 욥의 고통에 공감하기보다 자신들의 신학적 지식으로 욥을 가르치고 판단하려 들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위로가 아닙니다. 진정한 영적 공동체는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곳이 아니라 나의 아픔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판단 없이 들어주며 나를 위해 말없이 눈물 흘려줄 수 있는 단 한 사람 혹은 작은 그룹이 있는 곳입니다. 실천 방법. 어떻게 그런 공동체를 찾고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먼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연약함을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믿음의 친구, 영적인 멘토를 허락해 주세요. 내가 먼저 안전한 사람이 되어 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들었을 때 섣부른 조언 대신 깊이 공감해주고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게라고 말해주는 연습을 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나눠보십시오. 처음부터 모든 것을 털어놓기보다 당신이 신뢰하는 소그룹이나 친구에게 당신의 작은 기도 제목이나 어려움을 나누며 관계의 깊이를 더해 가십시오. 세 번째 실천 키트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나에게는 나의 가장 깊은 연약함까지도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에게 그런 안전한 친구가 되어주고 있는가? 삶을 바꾸는 적용. 이번 주 당신이 신뢰하는 믿음의 친구 한 명에게 연락해 요즘 마음이 좀 힘든데 잠시 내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을까? 라고 용기를 내어보십시오. 혹은 반대로 힘들어 보이는 지체에게 먼저 다가가 무슨 일 있어? 내가 들어줄게 라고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함께 드리는 기도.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서로의 짐을 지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제 주변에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제가 다른 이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판단 없는 위로를 건네는 성숙한 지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번째 처방전은 우리가 잃어버린 은혜의 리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바로 진정한 안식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쉼을 게으름 혹은 죄책감과 연결합니다. 뭔가를 계속하고 있어야만, 바쁘게 움직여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성가주의에 깊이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으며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거룩한 명령으로 주셨습니다. 안식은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모든 염려와 계획, 성취하려는 노력을 멈추고 하나님 당신이 이 세상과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가장 적극적인 신앙행위입니다. 내가 멈춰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멈춤이야말로 우리를 갉아먹는 불안의 사이클을 끊는 가장 강력한 처방입니다. 실천 방법. 진정한 안식은 몸, 마음, 영의 쉼을 모두 포함합니다. 몸의 안식. 충분한 잠을 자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가벼운 산책을 하는 등 몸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마음의 안식. 나를 불안하게 하는 스마트폰과 뉴스를 잠시 멀리하고 나를 즐겁게 하는 취미 활동이나 좋은 사람들과의 교제 혹은 자연 속에서 머무는 시간입니다. 영의 안식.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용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임재 안에서 잠잠히 머무는 시간입니다. 의무적인 기도나 성경 읽기가 아닌 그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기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실천 키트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나는 일주일에 단 하루 혹은 단 몇 시간이라도 온전히 쉬고 있는가? 나를 진정으로 회복시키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쉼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고 있지는 않은가? 삶을 바꾸는 적용. 이번 주 3시간짜리 미니 안식일을 계획해 보십시오. 그 시간 동안에는 일과 관련된 모든 것을 차단하고 오직 당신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기쁘게 하는 활동으로만 채워보는 것입니다. 함께 드리는 기도. 우리의 참된 안식이 되시는 주님, 쉼없이 달려오느라 지친 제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멈춤의 용기를 허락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쉬는 동안에도 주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처방전은 과거를 향한 시선을 미래로 돌리는 소망의 씨앗입니다. 바로 새로운 소명을 찾는 것입니다. 일부에서 진단했듯 이 시기에 많은 분들이 역할의 상실로 인한 허무함을 겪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은 부장님이나 엄마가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정체성 위에 서 있다면 우리의 역할은 끝나지 않습니다. 단지 그 형태가 바뀔 뿐입니다. 소명이라고 해서 아프리카 선교사처럼 거창한 것만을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맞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부르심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경험과 연륜, 그리고 상처까지도 사용하셔서 다른 누군가를 섬기는 도구로 쓰기 원하십니다. 실천 방법. 새로운 소명의 씨앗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멘토링. 나와 같은 아픔을 겪는 젊은 세대의 손을 잡아주고 그들의 영적인 부모가 되어주는 일. 중보기도. 자녀와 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의 용사로 서는 일. 손주 양육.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가장 중요하고 거룩한 부르심. 작은 섬김. 자신의 은사와 시간을 활용해 교회나 지역사회에서 작은 봉사를 시작하는 일. 다섯 번째 실천 키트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나의 남은 인생을 통해 어떤 열매를 맺기 원하실까? 삶을 바꾸는 적용. 이번 주 당신이 속한 교회나 공동체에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작은 자리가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혹은 당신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정해 매일 기도하는 중보기도 사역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함께 드리는 기도. 주님, 제 인생의 전반부를 인도하셨듯 후반부 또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의 상처가 다른 이를 위로하는 약이 되게 하시고 저의 경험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지혜가 되게 하소서. 제게 새로운 소명을 보여주시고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감정 언박싱 시리즈의 마지막 편으로 우리의 지친 마음을 회복시키는 5가지 영적 처방전을 함께 언박싱했습니다. 솔직하게 아픔을 쏟아내는 탄식기도, 흔들리지 않는 약속의 말씀 붙들기, 함께 울어주는 공동체의 지지, 영혼을 회복시키는 진정한 안식, 그리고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는 작은 소명. 이 5가지 처방전은 우리가 불안과 우울의 긴 밤을 통과할 때 우리의 손을 잡아주고 길을 비춰주는 가장 확실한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 긴 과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배운 작은 실천 하나부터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한 걸음 또 한 걸음 내딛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아픔은 다른 누군가를 위로하는 새로운 사명이 되고 당신의 눈물은 영롱한 진주가 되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감정 언박싱 3부작 시리즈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마침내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하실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